안녕하세요. 드론 실기 시험을 준비하는 여러분들에게 정말 조그만 힘이라도 되었으면 하여 시작하였습니다. 자, 여러분이 많은 준비를 하고 계시겠지만 혹시 아마추어 시작하신 분들 여러분들께서 필요하시면 S007SE 채널에 들어오셔서 재생 목록에 들어오시면 약 300개의 동영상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여러분 많이 도움되시길 바라고, 특별히 이 실기시험 이 연재가 끝나면 즉시 필기시험의 문제은행 출제, 실제 출제됐던 거 문제은행을 여러분들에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이것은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P, A, B, C로 이제 모양이 잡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파일럿 조종자 위치 잡았죠? 자, 위치 이름은 D. 자, A는 hovering 할 때, 자, 위치는 잡았죠? 삼각비행, 비상착륙. 여러분 다 알고 계실 거지만 그래도 한 번쯤은 익숙해져야지 시험 치러 갈 때 이게 눈에 잡힙니다. 헬리콥터 이착륙 장치. 자, 이것이 빡빡 돌아야 돼요. 순서는 보이나요? 네, 이런 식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순서를 외울 수 있겠습니다. 번호가 1번이죠. 2번. 그 다음에 자, 1번 봤죠? 2번. 보이나요? 네. 요게 3번입니다. 다시 한번. 자, 1번 보이죠? 2번, 3번, 그 다음에 4번. 네, 이런 식으로 여러분 진행하면 되겠습니다. 여러분, 영상을 짧게 찍는 이유는 안전문자가 계속 들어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